부활을 우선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어제 하느님의 품으로 떠나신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주님의 자비를 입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시기를 함께 기도드립니다. 지금 교회의 전례력은 부활의 기쁜 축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부활 대축일부터 시작하여 50일 동안의 축제입니다. 50일간의 부활 축제가 끝나는 날을 교회 전례력에서는 오순절, Pentecost라고 하죠. 물론 오순이라는 뜻은 50이라는 뜻이니까요. 즉 부활 축제가 끝나는 날이 바로 성령 강림 대축일입니다. 아마도 지구상 어디에도 이보다 더 긴 축제는 없는 듯 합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50일간의 부활 축제와 비슷한 긴 축제는 아마도 미국 남부 뉴올리언스에서 하는 매년 이른 봄마다 열리는 마디그라라는 축제인 것 같습니다. 마디그라는 말은 프랑스 말로는 원래 Fat Tuesday, 영어로 번역하면 Fat Tuesday입니다. 즉 뚱뚱하고 살찌우는 화요일이라는 뜻이죠. 사순절이 시작되는 재의 수요일 바로 전날 화요일 날까지 잔뜩 먹고 마시고 즐긴 후 살을 뚱뚱하게 찌운 다음에 사순절이 시작되는 그 수요일부터 40일 동안 단식과 기도로 엄숙하고 경건하게 지낸다는 다소 냉소적인 그리고 풍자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는 가톨릭 문화권의 축제입니다. 공식적으로 마디그라 축제는 재의 수요일 전주 금요일부터 시작하여 재의 수요일 전날 화요일까지 5일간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40일간의 사순절 단식 전에 고작 5일간 먹고 마시는 것으로는 속이 차지 않아서 사순절 전 40일 동안 먹고 마시고 즐기고 하는 축제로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뉴올리언스에서는 그 기간에 비즈니스로 대목을 잡아보려는 그 지방 유흥업소들의 상술이 가능한 축제 기간을 오래 끌도록 분위기를 띄우고 그 지역 정치권도 이에 동조하면서 마디그라 축제는 거의 40일간의 축제로 정착되고 있죠.
이 40일간의 마디그라 축제가 흥청망청 먹고 마시고 즐기는 파티하는 축제 분위기라면 지금 우리가 지내고 있는 50일간의 부활 축제는 이와는 정반대입니다. 이 기간은 우리의 영적 정체성을 더욱 깊이 깨닫는 축제의 기간입니다. 우리 내면의 인식을 좀 더 정교하게 조율하여 깨어나는 시기라는 뜻이죠. 그 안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다는 축제의 의미입니다. 우리 속 마음이 기쁨을 느끼지 않을지라도 억지로라도 기뻐하라 라는 비현실적인 요구를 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마음 상태를 더 깊이 성찰하여 하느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 하느님과 얼굴을 마주하는 지복직관의 기쁨을 즐기는 축제의 장으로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느님의 부르심의 시기입니다. 이 50일간의 부활축제 기간 중에 지내는 모든 미사에서 읽혀지는 제1독서를 보면 이 하느님 부르심의 의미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지내는 모든 주일과 평일 미사에서는 제1독서로 사도행전을 읽게 됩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지상에서 활동하시고 승천하시고 열흘 후에 성령을 내려보내심으로써 사도로 이어지는 지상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 진행 과정, 그리고 베드로를 중심으로 하는 예루살렘 모 교회의 체계 확립, 또 바오로를 부르시어 이방인들의 사도로 세우시고 지상교회가 다른 지방으로 널리 확산되어가는 과정 등등을 되돌아보며 하느님께서 우리 인간을 어떻게 당신께로 인도하시는지를 상기하게 되는 아주 귀중한 시기입니다. 어제와 오늘의 제1독서와 복음 말씀을 보면 무덤에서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사건에 대해서 그 당시 사회가 이 사건을 놓고 바라보는 시각은 대충 두 가지 정도인 것 같습니다. 첫째는 아마도 예수님의 제자 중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신을 어디론가 치웠다는 그런 설이죠. 또 다른 하나의 설은 예수님께서 정말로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설이었습니다.
어제 미사에서 읽은 사도행전에서는 베드로가 유다인들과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에게 자신이 직접 예수님의 부활을 눈으로 목격한 증인이었다 이라고 역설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도행전에서는 예수님의 이 말을 믿고 받아들인 3,000명 정도가 세례를 받고 새로이 신자가 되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신 장면이죠. 마리아는 빈 무덤을 보고 누군가가 예수님의 시신을 다른 곳으로 옮겨갔다고 생각하며 무덤 앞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타나 마리아에게 왜 울고 있느냐, 여인아 하고 묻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첫눈에 알아보지 못했죠. 우느라 눈물이 앞을 가려 예수님을 못 알아보았는지, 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전혀 상상을 못했기에 그 사람이 누군지 아예 짐작조차 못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아주 귀에 익은 목소리로 자신의 이름을 부르시는 소리에 그분이 예수님이었음을 뒤늦게 깨닫고 놀랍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붙잡지 마라. 나는 먼저 하느님께 내 아버지시며 너의 아버지신 분, 내 하느님이시며 너희의 하느님이신 분께 먼저 올라가야 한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어제 읽은 사도행전에서 베드로는 하늘에 올라 하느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신 그분께서 오순절에 약속된 성령을 내려보내셨다 하고 말했습니다. 즉 부활하신 예수님은 더 이상 여기에 계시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그분께서는 이미 하늘에 올라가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찾아 나서야 하는 분은 눈에 보이는 부활하신 인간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보내신 보이지 않는 하느님, 즉 성령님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께서는 예수님의 본체를 성체 안에 담으셨습니다. 잠시 후 있을 성체 성사에 앞서 잠시 묵상 중에 성령님의 현존을 느껴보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봅시다. 아멘.